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3일 저녁에는 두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짧은 시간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부비 마이어라고 하는 한 저명한 신학자이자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인생의 큰 비극은 응답받지 못한 기도가 아니라 드려지지 않은 기도이다. 참 의미가 있는 말이죠. 우리는 여기에서 이 마이어 목사님이 말씀하신 기도의 원칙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간구하고 소홀히 하고 있는 한 기도의 중요한 한 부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그리스도인들을 원하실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을 원하십니다. 그것도 간절한 마음으로 응답을 구하는 그런 기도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혹은 여러분들의 삶에서 혹은 또 우리의 생애에서 혹은 예배 시간에 이렇게 와서 우리의 영적 삶을 깨우고 또 침묵하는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받으시고 그 제단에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번에 한 2주 넘게 자리를 비우는 가운데에도 새벽 제단을 지키시는 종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항상 그 시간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그 개인적인 기도를 하고 돌아가시는 모습을 이렇게 확신하고 있었고 또 그렇게 하고 계신 것을 제가 보면서 얼마나 마음에 큰 기쁨과 감동을 느끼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서 물론 그 시간에 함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그 시간이나 혹은 다른 시간에 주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받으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기도할 때 분명히 응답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응답받기를 원하지 않는데 기도하는 사람은 없지요. 하지만 응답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기도를 어떤 마음가짐으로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기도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그 무엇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하고 하나님의 섭리의 시간에 맞추어서 그 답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방정식처럼 보이는 이 기도의 원리에는 우리가 극복해야 하는 단계가 있는데, 우리는 기도가 응답받기까지의 과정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는 응답받을 수 있는 삶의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곡식을 심고 그 곡식이 자라는 것은 당연히 알고 있고, 그렇지만은 그 곡식이 자라는 과정을 세밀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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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서 이만큼 자라고 있는 과정을, 그 과정의 순간순간을 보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곡식을 심고 우리가 정성을 가꾸고 또 물을 적당하게 주고 햇빛을 쪼이면 이것이 분명히 며칠이 지나면 열매 맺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의 과정에서 그러한 응답받을 수 있는 삶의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연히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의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도 야고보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뭐하지 말라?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의심은 절대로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의심한다는 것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을 나타내는 것과 같습니다. 그분이 하실 수 있고 이루시는 것에 대한 의심은 흡사 모래 위에 지어진 모래성과 같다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을 보면 그렇죠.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반석을 열어 물을 주시고 또 그들에게 여러 가지 만나를 40년 동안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애에서 보면 항상 불평과 불만, 그 저변에는 무엇이 있냐면 의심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그 의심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기적과 이적과 하나님의 베푸신 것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사로워 버리고 하나도 존재치 않게 만들어 버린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모래 위에 지어진 모래성과 같다는 것은 뭐냐면 모습은 있지만 사라져버리는, 그래서 이루어졌다고 착각하거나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기만 하는 가짜와 같은 것이 바로 모래 위에 지어진 모래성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의 말은 분명한 기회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야고보의 말처럼 의심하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짐 론이라고 하는 사업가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의심이 있는 곳엔 확신이 설 자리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굳이 믿음이라는 표현을 안 쓰더라도 어떤 한 물건을 살 때라든지 누군가를 평가할 때라든지 어떤 일을 결정해야 될 때라든지 그 모든 과정에서 마음속에 의심이 딱 먼저 있으면 그 어떤 것도 결정할 수 없게 된다는 사실이죠. 중요한 물건을 사야 될 때 그 물건에 대한 의심이 있다면 여러분 그 물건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절대로 그 물건을 사지 않습니다.
그처럼 우리 마음에 의심이 있다 그러면 우리 마음에 믿음이나 확신이 들어설 자리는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의심이 딱 자리 잡고 나니까 하나님의 베풀었던 그 수없이 많은 기적이나 이적들도 다 소용이 없어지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이 의심이 사라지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짐로운이라는 사업가가 신앙적인 이유에서 한 말은 아닐지라도 의심에 대한 분명한 정의를 잘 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붙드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부조들의 행태나 삶이나 승리한 삶을 보면 그들은 그들의 힘으로 승리하고 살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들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이겨나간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을 만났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지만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으로 너에게 간다. 그러면 이 승리가 다윗의 승리입니까? 하나님의 승리입니까? 하나님의 승리죠. 그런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뭐죠? 다윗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승리죠. 그래서 다윗이 이 물맷돌 5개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돌려서 딱 던졌는데 골리앗의 이마에 딱 맞고 쓰러졌습니다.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그 물맷돌 때문에 그 골리앗이 과연 넘어졌을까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인간의 골격이 커지거나 덩치가 커지면 그 내부에 존재하는 이 골격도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골리앗 같은 사람이 3m 정도가 되면 그 내면에 있는 이 골격, 뇌를 보호하는 골격은 여러분 총알로도 뚫지 못할 정도로 두껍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돌려서 던진 물맷돌 하나가 골리앗 장군을 쓰러뜨렸다고요? 여러분 그거 믿으시면 안 돼요. 골리앗이 던진 물매에 넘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 돌에 함께한 겁니다. 맞습니까? 그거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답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물맷돌 그거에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다윗의 손과 함께 했고 하나님께서 그 다윗이 던진 그 돌에 하나님의 능력의 힘이 첨가되어서 골리앗이라는 장군을 쓰러뜨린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힘이 있어서 여리고성을 회파합니까? 그들이 한 거는 뭐밖에 없어요? 성을 돈 것밖에 없잖아요. 그들이 뭘 했습니까? 홍해를 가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했습니까? 만나가 내리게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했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들을 보호하는데 그들이 뭘 했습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는데 그들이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요. 누가 하신 일입니까? 하나님 하신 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바로 그러한 일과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붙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붙들게 되는 겁니다. 다윗이 얍복 강가에서 천사와 밤새도록 씨름하고 난 뒤에 얻게 된 승리한 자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도 역시 그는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요, 나를 통하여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변화시키시며 나의 일생의 나의 인도자가 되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전적으로 굴복하는 시간이 바로 그 시간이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도는 두드리는 겁니다. 마태는 기도 응답의 조건으로 여러 가지 표현 가운데 우리가 상징적으로 봐야 되는 게 두드리라는 표현을 아주 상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드린다는 것은 무슨 의미를 말하는 것일까요? 두드리는다는 것의 의미는 첫 번째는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채석장에서 돌을 깰 때 참 아주 엄청난 인내와 끈기가 필요합니다. 채석장에서 돌을 깨면 몇 번 이렇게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뜨거운 그 태양 아래에서 돌을 깨는 이 인부들이 그 쇠정을 하나 받고 나서 거기에 수천 번의 이 망치질을 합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1000번을 두드려서 바위가 깨어졌다고 합시다. 장로님, 그러면 1000번을 두드려서 바위가 깨어졌다면 앞에 두드린 999번의 망치질은 소용이 없는 거지요. 소용이 있나요? 어떻게 소용이 있나요? 여러분들이 이미 아는 답을 제가 질문을 한 것뿐이죠. 999번이 아닌 1000번째 망치에 돌이 갈라졌지만 999번의 망치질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바위에 충격과 균열을 주는 것이잖아요. 999번의 망치질이 있었기 때문에 1000번의 망치질이, 1000번째 하는 망치질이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은 뭐만 기억해요? 1000번째 망치질만 기억하잖아요. 그게 문제인 거죠. 한 번의 기도 응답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기도와 그리고 붙듦과 하나님께 대한 끈질긴 기도가 있었는지에 대한 것은 다 생략하고 그저 응답받은 마지막 그 마지막 모습만 기억한다면 우리는 의미 없는 기도를 하게 되고 끈기 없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딱딱하고 거대한 바위 앞에서 우리는 기도의 망치질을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두 번의 결과로 나오지 않습니다. 예전에 병원에 있을 때에 참 가슴 아픈 한 분의 이야기가 있었어요. 병원에 근무하는 한 분이 자기의 질병 때문에 교회를 오게 됐어요. 눈에 어떤 망막에 좀 문제가 있었던 분인데요. 가만히 놔두면 좀 상당히 심각한 형태로 가는 그런 질병에 쌓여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교회를 오시면서 뭐 여러분들이 권하셔서 오시기도 했는데 정말 믿음이 아주 단기간에 아주 급속히 좋아졌어요. 그러면서 오시면 기도하고, 그리고 뭐 별로 권하지도 않았는데 침례도 자원해서 받겠다 그러고 해서 침례까지 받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 하고 가만히 봤더니만은 이분은 교회에 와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이 눈이, 굉장히 심각한 이 눈이, 의료계에서는 더 이상의 어떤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던 이 눈이 그냥 이 교회에 다니기만 하면 그냥 낫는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낫고 안 낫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분은 그냥 아주 단기간에라도 자기가 침례받고 그렇게 되면 속에 어떤 이런 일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그것에 대한 기대가 너무 강했던지 아무리 권해도 돌아오지를 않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에게 왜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는지 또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분석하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어떤 현실적이고 기대적인 어떤 그런 것들에 기대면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인내, 노력, 눈물, 땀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뭐가 필요할까요? 기도를 통해서 물리적인 기적을 이루기도 하지만은, 물리적인 기적이 아니지만은 그러나 내 마음이 변하는 마음의 기적을 이루는 그것도 역시 기도의 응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나의 존재와 위치, 곧 나의 갈망의 현재 위치를 하나님께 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일 잘 잊어먹는 게 뭐냐면 휴대폰을 그렇게 잘 잊어버려요. 그런데 그 휴대폰을 찾는 제일 간단한 방법은 뭡니까? 제 휴대폰에 다른 사람 폰으로 전화를 걸면 됩니다. 그럼 거기에서 진동이 나든지 벨소리가 나든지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두드린다는 것은 내 위치를 알리는 것이죠. 그겁니다. 기도를 두드리라고 하는 것은 열리도록 하는 것과도 마찬가지지만 <clears throat> 나의 현재 위치가 여기에 있습니다라고 기도를 듣는 대상에게 알리는 것이 두드리는 겁니다. 두드리면 뭐가 나죠? 소리가 납니다. 배가 표류하거나 위치를 잊어버리고 낙오되었을 때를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즉시 뭘 해야 되냐면 소리가 나는 기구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자신의 위치를 어디에서 다가올지 모를 미지의 구조대를 향해서 들을 수 있도록 어떻게 규칙적으로 그냥 한 번만 열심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마다 자기가 지치지 않도록 일정한 시간의 주기로 계속해서 그 주기에 따라서 이제 이 위치를 자연적이지 않은, 자연에서 나지 않는 인공적인 그리고 만들어낸 그러한 이 소리의 위치를 미지의 구조대를 향해서 끊임없이 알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뭐다? 두드림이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영적 위치를 잊어버리고 방황할 때 하나님께서 내 위치를 찾을 수 있도록, 아니 내 자신이 여기에 있습니다라고 스스로 나의 위치를 하나님께 알려드릴 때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너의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너의 입을 넓게 열라 채우리라 하는 이 말과 그 다음에 이 말은 뭐냐면 새가 자기의 위치를 알리기 위하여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미에게 먹이를 달라고 입을 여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근데 참 희한하죠? 어미새가 먹이를 물어와서 여러 새끼들 중에서 먹이를 줄 때 힘없고 나약한 새끼에게 먹이를 주지 않아요. 참 희한하죠? 소리를 꽥꽥 지르면서 나 죽는다고 꽥꽥 소리면서 입을 넓게 벌리는 그 새끼에게 먹이를 줍니다. 왜냐하면 당장 보이는 게 그렇잖아요. 바로 그러한 것을 비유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바디매오의 얘기를 볼까요? 예수님께 자신의 사정을 아뢰고 싶었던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자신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길을 잃은 어린 양은 자신의 찾아 헤매는 목자가 들을 수 있게 소리 높여 우는 것처럼 바디매오 역시도 자신의 위치를 예수님께 알리기 위하여 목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디매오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예수님은 자신을 볼 수 있지만 자신은 예수님을 볼 수 없잖아요. 우리는 여기에서 바디매오의 소리 높여 기도하는 이 예수님을 찾는 모습에서 우리는 한 가지 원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를 찾는 주인이 우리의 위치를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뭘 생각할 거예요? 소경된 우리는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지를 몰라요. 못 보는 것은 두려움이죠. 그래서 우리는 소리 높여서 누구에게 내 자신의 위치를 알려야 할까요? 나를 찾으시고 나를 도우시는 분에게 나의 위치를 알리기 위하여 목소리 높여 외칠 때 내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이나 갈 길을 알지 못하는 모든 것들을 그 두려움을 깨고 나의 위치를 주인에게 알릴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저희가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그럼 여러분 여기에 보면 성경 전반적인 내용들을 보면 다른 번역에도 보면 이 바디매오가 막 소리 지를 때 옆 사람들이 막 이렇게 진정을 시키는 장면들이 봅니다. 그런데 원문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악을 썼다고 되어 있습니다. 악을 쓴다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상황이나 이런 여건들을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목 놓아 부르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좀 봐주십시오라고 막 소리 지르는 것. 한 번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악을 쓰는 것은 여러 번에 걸쳐서 그분이 나에게 대답할 때까지, 그분이 나의 존재를 인지할 때까지, 주변 사람들이 나를 막지 못하도록 어떤 환경과 여건이 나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소리치는 장면을 바로 악을 쓴다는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너무 점잖은 기도를 하는 것은 아닐까요? 너무 형식에 매인 기도를 하는 것은 아닐까요? 너무 관습에 매인 기도를 하는 것은 아닐까요? 너무 주변의 상황을 바라보는 기도를 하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두드리고 악을 쓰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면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지성소 보좌에 다다르게 되는 그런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두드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성소 보좌를 울리는 기도를 드리도록 합시다. 그러면 천사가 응답의 보따리를 가지고 옵니다. 다니엘 9장의 이야기잖아요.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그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응답의 열매를 가지고 우리를 향하여 출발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에 이르도록 우리가 진정으로 기도하고 응답받는 우리의 개인적인 삶, 교회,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생애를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드리는 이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귀하고 아름다운 예배 되게 하시며 또 하나님 받으시고 들으시는 귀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생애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언제나 응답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준비한 행사가 다가옵니다. 하나님, 이 행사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크신 능력이 함께하셔서 많은 감화와 선한 감화력이 이 지역에 끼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